하는 소리가 또 호랭이 울음소리 같아요. 오늘 고봉가풍의 정당이라고 할까, 가슴에 공부하고 동참하고 그런 의미로서 오늘의 청암사의 계곡에 포효하는 호랭이 소리를 꼭 들어야 됩니다. 또 이 도량에 와서 고봉 스님이 시로 던 관경타파의 우상하다. 걸린 건 자봉 밑에 소의 울음소리는 심우송으로 우리 마음의 본래 면목을 찾는 공부입니다. 오늘 우리 식구가 다섯, 일곱 명이 더 불었는데 천자 하늘에 내려준 가수 영원한 열반을 뜻까지 학인이라는 생각을 잊어버리지 않고 또 겨울에도 우리가 강의를 들으면서 할 테니까 동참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공부하는 학인의 원력과 각오가 꼭 있어야 되겠습니다. 뭐 오늘 우리 스님이 구십다섯인데 오시려고 뭐 그랬었는데 내가 못 오겠네. 우리